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닌 것. 2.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보기. 이사야 시대나 말라기 시대처럼 하나님을 버린 시대가 아니어서 때로는 그 기도가 응답된다 할지라도 단순히 자기들의 필요와 목적을 위해 그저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삶의 결과는 심각합니다. 우리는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그 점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성경은 그들처럼 되지 말라고 우리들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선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린 상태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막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시내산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부르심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빚으시기 위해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참으로 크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5절로 6절. 그중 한 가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을 그들 가운데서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행하심으로 열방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그들을 사용하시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에서 살 때 가지고 있던 가치관과 삶의 태도와 자세, 방식, 목표와 이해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셔서 그들을 빚으시고 훈련시키기로 하셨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광야 생활을 하나님의 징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에게 임하는 심판과는 달리 그들을 빚으시고 훈련시키기 위해 그들에게 보내시는 고난 혹은 어려운 환경을 말합니다. 징계에는 시험, 테스트의 성격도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물론 둘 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둘 다 무엇보다 그들을 하나님 중심적인 삶, 즉 신앙의 본질로 돌이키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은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성경은 그들이 하나님을 원치 않았다고, 즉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은 성경은 그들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되 진심으로 하지 않고 거짓으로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그들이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절박하게 기도했습니다. 예를 들어 홍해 앞에서의 그들의 행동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출애굽기 14장 10절. 당신이 그들의 입장에 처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절박하게 부르짖었겠습니까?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최정예 부대가 이미 그들의 코앞까지 진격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기에 그들은 살 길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부르짖으면서 절박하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겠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은 그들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으나 그것은 거짓이었고 아첨에 불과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 말은 그들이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그것을 거짓으로 혹은 건성으로 했다는 말일까요? 당연히 그 말이 전혀 아닙니다. 그 상황에서 누가 그렇게 기도하겠습니까? 이것을 보면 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하고 절박하게 기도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행사만을 구했습니다. 그들에 관한 몇몇 성경 구절들을 보면 우리는 그들이 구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었는지 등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선 그들이 40년 동안 하나님의 행사는 보았는데 하나님의 길은 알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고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히브리서 3장 9절로 10절. 또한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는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셨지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행사를 보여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시편 103편 7절. 우리말 성경의 행위는 원어로 데라키로서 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들은 모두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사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들을 가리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의 10가지 재앙은 말할 것도 없고 홍해 사건, 불기둥과 구름기둥, 만나, 반석에서 물이 터진 사건, 40년 동안 그들의 의복과 신발이 닳지 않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는 등 거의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행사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왜 모세에게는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셨을까요? 모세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길을 구했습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출애굽기 33장 13절. 반면에 그럼 왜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길을 보이시지 않고 하나님의 행사만 보이셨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오직 하나님의 행사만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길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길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의 역사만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홍해 앞에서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 마실 물이 없었을 때, 이와 같이 문제가 생기고 필요가 생길 때마다 오로지 그 문제 해결과 그 필요를 위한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만을 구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행사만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행사를 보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아도 우리는 단순히 자기들의 필요와 목적을 위해 그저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를 줄기차게 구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삶의 심각성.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직 자기들의 필요와 목적을 위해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만을 구하는 삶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특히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 하나님께서 그들을 빚으시고 훈련시키시기 위해 그들을 홍해 앞으로, 먹을 것이 없는 자리로, 마실 물이 없는 자리로 구체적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라는 사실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을지 모르지만 오직 당면한 문제 해결과 그 문제 해결을 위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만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빚으시고 훈련시키시기 위해 그들을 징계하십니다. 그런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그런 일을 당할 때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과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직 하나님의 행사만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의 얼굴은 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결과는 참으로 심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반복적인 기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행사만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구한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은 죽어갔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시편 106편 7절로 15절. 이 구절을 보아도 그들은 오직 그들의 당면한 필요와 문제 해결을 위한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만을, 즉 하나님의 행사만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심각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쇠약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쇠약하게 하셨다는 말은 그들의 영이 서서히 죽어갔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의 영적 분별력이 서서히 어두워졌다는 말입니다.
만약 당신의 자녀가 당신에게 구한 것이 오직 그의 필요와 문제 해결을 위한 당신의 도움뿐이라면 당신은 어떻겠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자녀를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당신은 그의 필요를 채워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당신의 자녀와의 사랑의 교제를 원합니다. 당신은 그에게 그의 인생의 길을 지도해 주기도 하고 삶에서 중요한 것들을 가르쳐 주기를 더 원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자녀는 그 모든 일에 아무런 관심도 없습니다. 그에게 있어 당신은 오직 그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는 당신에게 와서 오직 자기 필요와 목적을 위한 당신의 도움만을 구합니다. 처음에는 당신이 그 모든 필요를 채워줍니다. 그러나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단순히 그것만은 아니기에 나중에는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당신의 자녀는 밤낮으로 당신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떼를 씁니다. 때로는 날짜를 정해놓고 날마다 와서 그렇게 떼를 씁니다. 나중에는 밥을 안 먹으면서까지도 채워주지 않으면 죽어버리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그의 필요를 채워주었더니 그는 감사하다는 한마디를 남기고 돌아가서 또 자기 뜻대로 살아갑니다. 만약 당신의 실제 자녀가 그렇게 한다면 당신은 아마 머리가 돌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고 심각하게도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하나님의 길을 아는 것, 그런 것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기들의 필요와 목적이 채워지고 성취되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타락한 자녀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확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 그들이 거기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 영혼이 죽어갑니다. 그리고 그것은 참으로 심각한 일입니다.